집에 <coughs> 감기약 좀 없나?
안녕하세요. 예쁜 쓰레기 만들기 장인 예쓰만입니다. 왜 실버 버튼을 또 꺼냈냐고요? 아직 이걸 어디에 걸지 결정을 못해서입니다. 여기가 좋겠네요. 실버 버튼도 받았겠다. 이번엔 아주 멋진 걸 만들러 가야겠습니다. 아이코. 네, 감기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걸 만들어 볼 겁니다. 지금 복용하고 있는 콘택 600으로 콘택 골드로 만들 건데, 이 안에 있는 캡슐이 예뻐가지고 이 캡슐 모양으로 만들 겁니다. 형태가 결정되었으니 필요한 재료를 찾으러 가겠습니다. 제가 처음 만든 자판기인데 이미 고장이 났지만 이 유리돔은 캡슐의 투명 부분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네요. 반대쪽 캡슐은 이게 딱인 것 같네요. 킵. 자, 이제 캡슐을 만들 재료는 다 준비가 되었고, 캡슐 두 개가 서로 맞물려야 하는데 대나무 서빙볼이 너무 크기 때문에 조금 잘라줄 겁니다. 대나무 서빙볼을 대략 1.5cm 높이로 일정하게 잘라줘야 하는데, 대나무 서빙볼을 자르기 위해 9mm 합판에 샤프를 테이프로 붙이고 대나무 서빙볼을 돌려가면서 정확히 자를 위치를 표시하여 줍니다. 이제 이 표시선을 따라 안전하게 톱으로 잘라주면 되는데, 저의 톱 실력을 믿지 못하는 관계로 좀 불안은 하지만 table saw를 사용해서 대략적으로 잘라줍니다. Table saw로 대략적으로 자른 서빙볼을 이제 톱으로 완전히 잘라 분리하여 줍니다. 아! 네, 다쳤습니다. 톱도 안전하지 않네요. 엄지손가락으로 반으로 갈를 뻔했습니다. 거칠어진 단면을 사포로 갈아 평평하게 만들어줍니다. 다음으로 긴 돔 형태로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포맥스로 감쌀 수 있는 홈을 파줘야 합니다. 이 작업은 아주 정교해야 하기 때문에 신중해야 합니다. 완벽하죠? 이제 포맥스를 사용해서 관을 만들어 줄 겁니다. 포맥스를 말아 원통형으로 만든 다음 테이프로 임시적으로 고정하여 줍니다. 그럼 이음새가 이런 물방울 형태가 되는데, 이것을 잡아주기 위해 나무 쫄두의 두 개를 이음새에 맞물려 고정하여 주면 되는데, 하나로 해도 충분히 고정이 되네요. 이제 튀어나온 부분을 벨트 그라인더로 갈아줍니다. 손톱을 갈고 있는 것 같지만 아닙니다. 깔끔하죠?
이제 유리돔과 형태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똑같죠? 잘 만들어졌는지 두 캡슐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믹서기냐고요? 아닙니다. 캡슐입니다. 다음으로 무브먼트를 만들 겁니다. 여러 개의 캡슐들 중에서 버튼을 눌렀을 때 한 개씩 나와야 하는데 구멍을 캡슐 크기로 뚫게 되면은 한 번에 여러 개가 들어갈 수 있으므로 캡슐을 세워서 들어갈 수 있게 깔때기를 사용할 겁니다. 깔때기는 예전에 만들었던 햇반 자판기의 깔때기를 재활용하겠습니다. 이 깔때기가 관 안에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관을 올려 자를 위치를 매직으로 표시해 줍니다. 이번엔 위험하지 않게 작은 전동공구를 사용해서 깔때기를 표시선대로 잘라줍니다. 거친 절단면을 사포를 사용해서 깔끔하게 정리하여 줍니다. 또 다쳤습니다. 여전히 깔때기 구멍이 캡슐보다 크기 때문에 캡슐이 하나씩 빠져나갈 수 있도록 관을 만들어 고정하여 줍니다. 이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다음으로 버튼을 누를 때 캡슐이 하나씩 밀려서 빠져나갈 수 있는 장치를 만들 겁니다. 버튼을 눌렀을 때 버튼 스틱이 정확하게 수평으로 캡슐을 밀어줄 수 있도록 가이드를 만들어 장착하여 줍니다. 버튼을 눌렀을 때 다시 원위치로 돌아올 수 있는 장치를 만들 건데 볼펜에 있는 스프링을 사용해서 장치를 만들어 줍니다. 이때 스프링 두 개를 사용해서 트랙을 두 개 만들어 주어야 캡슐 트레이가 기울어지지 않고 수평으로 정확하게 움직여 줍니다. 그러지 않으면 오류가 많이 발생합니다. 다음으로 캡슐이 버튼에 눌려 빠져나가지 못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캡슐 트레이를 만들어 줍니다. 이제 덮개를 덮고 밑판에 고정하여 줍니다. 무브먼트가 대략적으로 완성되었으니 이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잘 되죠? 아까 말했던 캡슐 트레이가 없게 되면 캡슐을 놓고 버튼을 누르게 되면 캡슐이 눌려 밑으로 배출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캡슐 트레이에 캡슐이 한 개씩만 들어갈 수 있는 장치를 만들어 장착하여 줍니다. 이제 마지막 테스트를 해봅니다. 잘 되죠? 오케이. 캡슐이 배출되는 트랙을 만들어 무브먼트 하단에 고정하여 줍니다. 다음으로 캡슐 배출구를 뚫어주고 버튼 스틱 구멍도 뚫어주면서 모든 조립 과정을 마무리합니다.
다음으로 본격적인 도색에 앞서 젯소를 칠하여 주고 사포로 면을 잡아줍니다. 캡슐 표면이 반짝반짝 빛나는 유광이므로 유광 수성 레드 스프레이로 칠하여 줍니다. 그리고 건조는 제습기에 하는 게 짱! 캡슐을 세워서 사용할 것이기에 쓰러지지 않도록 받침대에 나사를 사용해서 고정하여 줍니다. 완성된 무브먼트를 캡슐 안에 장착하고 버튼도 꼽아준 다음 깔때기를 정확한 위치에 고정하여 줍니다. 캡슐을 자세히 보면 알파벳이 써있는데 무엇을 의미하는지 모르겠지만 이것도 표현해 주겠습니다. 시트 작업으로 알파벳을 붙여주면서 모든 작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어떤가요? 아직도 믹서기 같이 보이나요? 이 유리돔 안에 감기약을 채워야 하는데 실제 감기약을 채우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다행히 캡슐만 따로 1000개를 주문했습니다. 이 유리돔 안에는 대략 캡슐이 600개 정도 들어가는 것 같네요. 이제 밑판과 조립을 하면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젠 감기 걸렸을 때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면 감기약이 나오니까 아픈 몸 이끌고 힘들게 약국을 찾아 헤맬 필요는 없겠네요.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여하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실버 버튼 받고 나서 정말 멋진 거 만들고 싶었었는데 몸이 아프니까 그렇게 되질 않네요. 다음엔 건강한 모습으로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